오늘 우리 잘 아는 말씀 창세기 6장 5절부터 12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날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제가 학교 다닐 때는 65억이다 이렇게 배웠는데 제가 통계를 다시 보니까 2019년 현재 통계로 전 세계 인구가 77억 정도 되더라고요. 77억이 조금 넘어갑니다. 77억 1200 뭐 이렇게 나가더라고요. 불과 얼마 전까지 70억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77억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지구라는 한 땅덩어리 위에 동시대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로 충만한 세상, 이 땅을 바라보시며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실까? 77억이라는 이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땅, 이 지구가 하나님 마음에 어떤 마음으로 이 지구를 바라보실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어떻게 바라보시는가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특별하게 우리에게 명령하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이제 사람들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땅덩어리에 77억이나 살고 있으니 얼마나 충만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땅에 번성합니다. 땅에 충만함이 넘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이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하나님이 즐거워하시느냐, 하나님이 만족해 하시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도리어 그 땅에 충만한 사람들을 바라보며 기뻐하시고 만족하시고 즐거워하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사람들로 인해서 홍수로 땅에서 그들을 쓸어버리신다라고 말씀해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처음 이 천지를 지으실 때, 처음 창조하실 때 기대했던 충만함, 번성함 또는 만족함, 그 상태가 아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실 때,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기대하셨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한 사람들의 모습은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바 된 그 사람들이 이 땅에 충만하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사람을 지을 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땅에 번성하기 시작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게 되기 시작하는데 그 땅에 충만한 사람들, 그 땅에 번성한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죄악된 모습, 오직 하나님 없는 모습, 오직 자신들이 하나님인 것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 이 땅에 충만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모습을 보시고 오늘 우리가 살피는 본문에서 어떻게 표현합니까? 사람 만드신 것을 한탄하셨다는 거예요. 마음에 근심하셨어요. 이 모습은 노아의 때의 모습만이 아니잖아요. 오늘날 우리가 여러 가지 매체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는 사람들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악한 모습들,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모습들 얼마나 많습니까? 거짓과 음란과 미움과 테러와 살인의 모습, 사람들도 사람을 걱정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저게 어떻게 사람인가 할 정도로 사람이 사람을 보며 한탄하는 모습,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모습을 바라보며 그 누구보다 한탄하시고 근심하시는 사람이 누구냐? 근심하시는 분이 누구냐? 바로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이것이 노아 이 때를 바라보던 하나님의 마음이고 지금 이 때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으로 충만한 땅을, 가득한 땅을 바라보시며 한탄하고 계시는데 바로 그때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의 주인공 만나게 됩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 딱 한 사람, 하나님의 눈에 들어오는 사람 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한탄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한 사람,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될 만한 한 사람, 저 사람이라면 다시 시작할 만하겠구나 평가할 만한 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셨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죠? <laughs> 예, 그 사람이 노아입니다. 노아. 그 사람이 노아예요. 노아는요, 당시 사람들과 확연한 차이가 나는 사람이었어요. 특별히 오늘 성경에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노아를 표현할 때 오늘 우리가 읽었던 9절 말씀, 노아의 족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노아를 이렇다라고 평가하시는데 뭐라고 평가하시느냐면 그는 의인이고 당대의 의인이요 완전한 사람이다라고 표현합니다.
사실 이 표현은요, 사람이 받을 수 없는 표현이에요. 사람에게 과분한 표현이죠. 당대 의인이다. 그러니까 당대는 빼고 의인이고 완전하다라는 것, 의롭고 완전하다라는 표현은 성경에서 누구에게만 적용되느냐 하면 하나님에게만 적용돼요. 하나님만 의로우세요. 하나님만 완전하십니다. 그런데 이 노아에게, 이 하나님에게 붙어있는 수식어를 붙여준 거죠. 그는 당대 의롭고 완전한 자다. 즉 이 말은 아까 서두에 제가 길게 얘기했던 하나님이 처음 우리를 누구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다. 즉 노아에게 이 표현을 한 것은 그 시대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았던 사람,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났던 한 사람, 바로 노아였다라는 거예요. 그가 정말 의인이고 그가 정말 하나님 같고 그가 하나님처럼 완전하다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났다라는 거예요. 땅에 충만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지 못하는 그때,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것에 실패한 그때 유일하게 노아만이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었다. 하나님의 형상을 유지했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비결에 대해서 9절에 마지막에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그 시대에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죄악된 모습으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던 그때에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냈습니까? 9절 하반절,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그게 비결입니다. 서로 다른 성격과 서로 다른 여러 가지 상황과 또 배경을 가진 두 젊은 남녀가 만나가지고 결혼을 해요. 일부러 서로 닮아가려고 애쓰고 힘쓰는 게 아니라 그냥 이혼 안 하고 오래 살다 보니, 같이 그냥 살다 보니 한 침대 쓰고 한밤 먹고 같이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닮아가요. 묘하게 닮아가요. 서로 안 헤어지고 동행하다 보니, 오랜 시간 함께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닮아간다는 거예요. 서로 닮으려고 막 성형수술을 한 것도 아니고 똑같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겠어요? 의롭고 완전하신 하나님을 애쓰고 힘써 닮아가려면 얼마나 힘듭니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늘 그냥 자연스럽게 먹고 자고 살고 동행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드러나게 되어 있는 거예요. 노아가 그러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드러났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치를 충만하게 드러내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가능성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노아가 보여주었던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속에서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의 죄악된 성품들이 사라져갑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한다, 무슨 의미인가, 그것을 살피고자 합니다. 먼저 하나님과 동행한다, 이걸 살필 때 가장 먼저 살펴야 될 게 뭐냐면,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거절하시면 아무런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다시 자신이 만든 피조물인 우리가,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함께 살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교제하며 함께 동행하며 살 수 있는 공간을 만드셨어요. 그게 뭐지요? 에덴이었어요. 그게 에덴입니다. 에덴 동산이 왜 낙원으로 불리냐면 그곳에는 먹을 것이 많고 그곳은 풍족하고 그곳은 평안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기 때문에 낙원인 거예요. 그런데 안타깝게 이 하나님과의 동행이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것, 유일하게 금하신 그것마저 팽개쳐버리고, 내가 하나님 하겠다, 내가 하나님 자리 오르겠다, 이 죄악으로 결국은 이 하나님과의 동행을 깨어버렸습니다. 죄악이 들어온 거죠. 창세기 보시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던 그들이 선악과 따먹고 죄를 딱 짓고 나서 제일 처음 한 행동이 뭔지 아세요? 유치부나 유초등부 애들 물어보면 뭐 옷을 만들어 입었다 이러는데 아니고 숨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이가 죄가 딱 들어오면 하나님을 피하는 사이가 돼요.
죄의 능력이 이겁니다. 죄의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 동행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것이 죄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피해서 자꾸 숨어요. 자꾸 숨어들게 만드는 겁니다. 창세기뿐만 아니라 성경 전체에서 이 죄의 모습이 드러나는데, 이사야 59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었고 너희 죄가 그 얼굴을 가리워서 너희를 듣지 않으시게 함이다 라고 얘기해요. 사람이 죄를 지었습니다. 사람이 타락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의 동행하기를 버려버렸어요. 그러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런데요, 성경을 계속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계속 원하십니다. 계속해서 끝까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의 가장 확실한 증거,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와 계속해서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확증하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뜻을 해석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우리가 죄짓고 하나님을 떠났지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와 함께하고 동행하기를 원하신다. 그것의 증거, 확실한 증거, 확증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에도 그 뜻을 담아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어려운 말로 현존이에요. 요한복음 14장 9절 말씀에도 보면 빌립이라는 제자가요, 예수님께 요청해요. 하나님을 보여주십시오. 빌립이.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빌립아, 내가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있어. 네가 나를 아는데 왜 자꾸 아버지 하나님을 보여달라 그러냐? 내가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끝까지 동행하고자 하셨습니다. 보통 우리 같으면, 보통 우리 성격 같으면 죄 짓고 계속 배신하고 찾아도 찾아도 도망가면 버리지, 지워버리고 버리는 게 우리지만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와 끝까지 동행하기를 원하셨어요. 끝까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게 그럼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가? 노아는 어떻게 살았기에 하나님과 동행한다라고 기록했는가? 우리가 보면 오늘 창세기 말씀 6장 말씀을 다 살펴봐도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뭘 했다, 특별하게 무엇인가를 행했다, 특별한 어떤 비결이 있었다 말씀하는 것이 한 구절도 없어요. 딱 하나 겨우 찾아보면 7장 5절 말씀이 있는데 7장 5절 말씀을 보시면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 한 구절 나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이 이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노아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요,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지금처럼 성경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처럼 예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처럼 교회에 모이는 것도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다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이때에 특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라는 것은 매우 집중해야 할 일이고 매우 노력해야 할 일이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에서 노아 이때를 표현할 때 모든 생각이 악했다라 그랬어요. 사람이 하는 모든 계획과 모든 일과 모든 것이 다 악했습니다. 다 거짓이었습니다. 다 악한 말, 다 거짓된 말, 다 자기가 옳다는 말만 들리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활한다, 큰 도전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노아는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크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고 자신들의 계획을 이야기하고 자신들의 악함을 이야기할 때도 그는 그 말 집중하지 않아요. 듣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가 아무리 크게 들려도 그 소리 귀 기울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만 열심히 들은 게 아니라 그 말씀대로 다 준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듣기만 많이 듣고 준행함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기만 죽도록 듣고 아무것도 안 하는 삶이 아니라 열심히 듣고 그 삶대로 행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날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비신앙적인, 비성경적인 말씀들이 말씀으로 포장되어 얼마나 많이 선포되고 있습니까? 이럴 때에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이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헤아리고 그 주시는 말씀으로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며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한 예를 들어보면, 이 예는 너무나 많으니까 잘 아시겠지만, 예수님의 제자 중에 두 명이 별명이 우레의 아들이었어요. 누구냐면 요한과 야고보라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의 별명이 보아너게, 우레의 아들, 천둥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졌어요. 그만큼 성격이 세다라는 얘기죠. 예수님께서 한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로 이렇게 내려가시던 중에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지 않아요. 오히려 예수님이 오시는 걸 거부했어요. 이쪽으로 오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그때 누가복음 9장 54절에 보면 이 두 사람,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이 보아너게라고 불리는 이 두 사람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뭐라 그러냐면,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을 좇아 내려 저희를 멸하기를 원하십니까? 이 말은 우리가 예수님, 우리가 지금 여기서 기도해가지고 하늘로부터 불이 떨어져서 저것들 다 죽여버릴까요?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만큼 성격이 막 급하고 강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요한은 어떤 사도라고 불리죠? 사랑의 사도. 사랑의 사도로 불리죠. 요한 1서에 보면 사랑에 관한 말을 막 쓰잖아요. 서로 정노릇하라. 이게 요한이에요. 갑자기 이렇게 변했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원래는 보아너게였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하는 모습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세상의 소리들, 내 안에서 들려오는 죄악된 소리들 다 차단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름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며 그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요, 한 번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평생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잠깐 동행하다 흩어진, 잠깐 그렇게 살다가 또 돌아갑니다. 한때는 그렇게 좋아했다가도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뿔뿔이 흩어져서 어디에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삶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라는 것은 잠시 동행했다 헤어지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평생 동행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과 동행하게 되면 하나님의 형상, 회복했던 하나님의 형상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려요. 잃어버리고 싶어서 버리고 싶어서 버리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또 사라지는 거예요. 잠깐 동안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열심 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잠깐, 한동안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평생 해야 할 과제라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내 뜻과 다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 준행하고 싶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세상의 소리가, 세상의 이야기가, 세상의 법칙이, 세상이 이야기하는 기준이 더 달콤하고 유혹적일 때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이야기는 왠지 시대에 뒤떨어진 것 같고 왠지 바보 되는 것 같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괜히 안 들리는 척, 괜히 못하겠는 척 하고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어야 해요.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해야 합니다. 더욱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끝까지 평생 동안 해야 할 것임을 기억하며 나가기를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누구와 가장 가까이 지내고 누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까?
바라기는 저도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노아의 시대와 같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밖에 없는 이 땅에 하나님이 후회하고 하나님이 근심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노아와 같은 삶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예배와 기도와 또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형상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하고, 특별히 이것은 계속해서 평생 동안 해야 될 것인데 이러기 위해서는 혼자 할 수 없어요. 교회로 모여 우리가 공동체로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이 일들을 위해서 힘쓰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